솔직히 말해서 스웨인은 어떤 룬을 들어도 좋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냥 스웨인은 사기 챔프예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스크래치TV입니다. 자, 지금 제가 요즘 부캐를 키우고 있는데 진짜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무슨 일이냐? 상대 top이 스웨인이에요. 와, 씨.
인생의 주말을
자, 과연 스웨인은 감전이 좋을까?
비밀로
착취가 좋을까? 뭐가 더 좋은지 가리는 자리가 될 것 같네요. 일단 스웨인 미러전이 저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아! 오씨, 뭐지? 스크래치TV 좀 번놈인가?
거래의 금기 내면의 악마로 삼을 거란 더
오씨. 감전 빵! 나 스크래치야 임마. 아, 뻔해 뻔해. 너무 뻔하잖아. 자, 저 친구 2렙 때 뭘 찍는지 보자.
내 까마귀들의 뻗쳐나갈
과연 스크래치TV를 봤나? 저 자식 착취를 갔으면서 왜 평타 견제를 안 하는 거지? 이거 제가 이깁니다.
통치할 손에
우리 잭스 있어요, 잭스. <laughs> 여러분들, 감전이랑 착취 뭐가 더 좋다? 정글이 더 좋다. <laughs> 상대는 테리고요. 저는 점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박살을 내줘야 돼.
생명의 피로 다시 쓰이는 법이지.
뭐야. Holy shit. Minion 너무 많아.
깨우치려면 아직 5수는 남았고 난 10수 앞.
자, 스턴만 걸어봐, 스턴만. 뻥! 아! 콜 먹어? 아씨. <laughs> 나도 1대1 하고 싶어. 갱 오지 말아봐. 갱 오지 말아봐. 나 쟤랑 1대1 하고 싶어.
결과가 따르는 잘 알고
상대는 착취에다가 영감룬을 들어줬네요. 비스킷 들어가지고 라인 유지력 하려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일반 게임에서 스웨인 유저를 저는 만났다는 게 엄청 지금 기뻐요. 사실 이게 흔한 일이 아닙니다, 절대. 여러분들 솔직히 스웨인 상대로 만나보신 적 있으세요? 전 없어요.
저들은 이 세상에 냉혹한
근데 이렇게 만나니까 아주 기쁜 것 같아요. 일단은 저 자식도 템을 못 싸웠어요. 근데 나보다 포션이 더 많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지력 싸움을 하면 내가 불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라인을 빠르게 밀어주고 집을 갔다 오면 될 것 같아. 어차피 스웨인은 라인 클리어가 빠른 챔피언이 아니라.
내 아래에서 멍청이들이 날뛰는 적을
근데 이거 살짝 욕심내고 싶은데 트린다미어 미드라서 좀 더 압박해볼까? 자, 스웨인은 포탑 근처에서, 이거 잘하면 솔킬각도 볼 수 있겠다. 어어?
전쟁의 끝은 죽음뿐이지.
뻥! 한 대 더. 근데 상대도 스웨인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6렙 때 절대 안 들어올 거야. 그러니까 6렙 찍자마자 킬각을 보자고요.
이미 예상하고 있는 위험을
라인 좀만 더 당겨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한 마리 더, 한 마리 잡으면 바로 6렙이죠? 자, 여기서 이 마지막 미니언을 먹으면서 당겨보도록 할게요. 아이, 급쟁이 자식. 왜 이렇게 쫄아있어?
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설명할 즐기는 편이다.
갱 왔냐? 오케이, 나 일부러 끌렸어요. 아, 미니언 뭐야! 짜증난다! 잘가. 오마이야 모신데이루. 나니! 자, 판정승입니다, 여러분. Nice! Nice, nice. 너무 좋고. 아, 스웨인이 불쌍하다, 상대 스웨인이. 여러분들 요즘은 착취 스웨인 안 좋아요. 아직은 rework 받으면 착취 스웨인이 좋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뭐다?
많지 않지.
이거 스크래치가 추천하는 최고의 룬.
저 친구 벨트는 처음 봤을 거야. 스크래치 구독자가 아니라면 저 영겁 가잖아요. 보통 스웨인들은 저렇게 영겁을 가요.
두려워할 틈은 아무도 없지.
저 좀 무빙 좀 하는 친구인가?
공모해야.
자, 궁쿨 돌면 쟤 트린다미어 와도 따니까 슬슬 라인 이렇게 압박해봅시다. 저는 상대 스웨인이 무섭지 않습니다. 엄청 약해 빠졌거든요, 상대 스웨인.
모두가 두려워하는 나도 해본다.
저 친구 좀 잘 피하네. 근데 저 친구는 착취를 갔는데 착취를 안 터트려요. 스크래치TV 봐야겠네. 무빙하고 나이스.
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증명해주지.
오케이, 까비. 자, 이거 콩알탄 먹고 옵시다. 우리 맛있는 콩알탄. 콩알탄.
녹서스는 강해지는 것만으로는 부족한가.
근데 좀 지루하긴 하네요, 미러전이. 상대가 너무 사려. 저 친구 대포가 많이 먹고 싶었나봐.
너가 악마 하나 더 뭐 대수라고.
다이브 치겠습니다. 앙! 방금 궁을 킨 것 같긴 한데?
곧 전쟁이 끝나면 까마귀들이 포식할 거다.
상대가? 트린다 오니까 뺄게요. 너무 좋고 스웨인 050. 치킨과 잔치국수님, 스크래치 방송 꼭 봐주세요. 스크래치 방송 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전선을 보면
와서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스웨인 방송 많이 봐줘서 스웨인을 플레이 많이 해주셔서 스웨인에 대한 위상을 올려주세요.
난
또 벨트 스웨인을 보시고 감명 깊어서 벨트 스웨인을 하실 수도 있어. 이거 봐. 라인 클리어 엄청 느리잖아.
냉정하게 싸우는
뭐 상대 다 집 복귀했는데 뭘
뭐가 달라질 거야.
그제서야 뭐 다 밀면 뭐 소용있나? 근데 벨트 스웨인은 그게 아니다. 미쳤어? 땡겨봐.
다 죽여도 그만이지. 결국 내가 옳았다는 사실 뼈저리게 느끼게 될걸.
못 오죠? 2렙 차이니까. 오면 죽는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맞았죠?
일종의 생존.
뻔하죠? 뻔하죠?
다들 날 뭐라고 부르던데. 마지막 말로
궁 뺐죠? 개이득이죠? 너무 귀엽죠? 터트리죠?
운명의 전쟁,
집 못 갔죠?
인간적
맛있죠? 아, 스웨인. 내가 상대였으면 스웨인 접었을 거야. 이런 똥침 이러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랜
뭐 하는 거야? 야, 스웨인 상대로 2대1 하랬어? 하지 말랬어 내가.
의무를 알고 있다.
스웨인 상대로 2대1 하지 말랬잖아 내가. 스웨인처럼 2대1 좋아하는 거 없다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하니? 정말 속상하다 속상해. 다음 마간신 가지고
어떻게 될지 알려줘도 그렇게 싸우자고 덤빌까.
템이 애매하다.
어우, 스웨인. 어우, 운전자 망토 가시네. 우리 AP가 3명, 그래, 뭐 불크까지 해서 3명이라 해줘.
네가 못하는
아, 어우, 초시계 뭐야. 초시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초시계 왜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번 판은 한타 하지 말고 그냥 top 작살 내야겠다. 이거 근데 11호가 잘 커가지고 살짝 무서워요.
분화의 빗장 진흙이 덮어줄 거다.
맛있는 간식. 나 줄 거지? 르블랑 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황만 잘 파악하면 승리는 따라와.
자, 이거는 11호랑 유미만 안 오면 다 잡을 수 있어. 근데 애들이 안 보이거든요? 알이 탈주했다고? 아씨, 왜 탈주했어?
대의를 위해 불바뀌지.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탈주할 거야? 근데 스웨인이 생각보다 튼튼하네요. 괜찮아. 많이 땡겨.
의사로 태어났고 전사로 태어났다.
11호 오는데? 아, 야, 쏘자! 아, 여기도 풀 썼는데. 저 치사한 자식.
파괴했습니다.
아이씨, 자식 갱을 부르고 있네. 물론 나도 불렀지만. 어우, 치사한 자식.
시비르가 여기서 궁을 쓰고 왔나 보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빨리 왔어, 시비르가. 와드 받고 딱 일로 빠졌으면 된 건데 여기서 아, 너무 아쉽다. 오, 잭스.
내가 저지른 악행을 모두 읊어보라. 그럼 내가 승리의 대가를 알려줄 테니.
맛있는 간식.
말로만 죽음 운운하는 것 같나. 난 충분히 노력했다.
아, 또 애들 안 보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우, 짜증나. 와, 와드 뭐야 이거.
선택은 불변의 법칙이다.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
11을 1대1 하자. 유미 두고 와봐.
우린 전쟁 중이다.
유미 두고 와봐.
명심하도록.
형 간다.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우리 모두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와. 감상, 감상. 와. 좋아. 저런 거 좋아. 스웨인은 6death를 해도 좋다.
인생이 그 순간 비밀 역시 스쳐가지.
킬초라니 스웨인 완기하고 있는 거지. 저 친구 말이 심해. 스웨인의 힘을 보여줘 한번.
악마와의 거래는 금기다. 내면의 악마를 삼을 거다.
나 스택 없어. 나 궁 좀 쓰게 해줘라 친구들.
응? 김어디? 어? 이거. 스웨인. 와, triple kill! This is 스웨인! This is 스웨인! 뭘 서렌이야? 한번 봐준 건데. 유튜브 각 뽑으려고 한번 봐준 건데 왜 서렌 치고 그래?
내 안에도
내가 이겨줄게. 야, 스웨인 그냥 이겨. 얼건 갔어, 얼건. 탱이야? 아, 또 새로운 걸 배우네. 상대 스웨인한테.
이런
아, 끈 줄 알았네. 죽었다.
생물의 피로
야, 왜 이렇게 아파? 야, 왜 이렇게 아픈데? 야, 이거 답 없는데? 야, 이거 설마 지냐?
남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거 우리 팀 이거 심각한데?
선택엔 결과가 따르는 법. 잘
야, 이거 스웨인 미쳤다. 이거 3코어 조냐 나오면 이거 스웨인 누가 때려잡냐? 이거 답 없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잭스 나이스긴 한데 이거 어우 쉣.
냉혹한 규칙을
제압되었습니다.
허. 야, 저거 스웨인 못 잡아. 너네.
제압되었습니다.
잡아. 할 수 있어.
멍청이들이 나비는 내가 어떻게 이끌 수 있겠나?
나 잡을 수 있다 했잖아. 한번 해보라 했지? 야, 씨, 도전도 안 해보고 왜 포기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우리 캐틀 멘탈 터지겠다. 유미가 잘하네.
노력은 인정해주지.
짜증나. 11호 짜증나. 토 나와. 후. 아, 근데 캐틀이 8데스라서 답이 없다.
남이 예상하고 있는 위험은
아, 저 스웨인 어떻게 잡아? 야, 내가 저 스웨인한테 한 수 받는 기분이야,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멍청이들에게 즐기는 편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부캐라 사람들이 좀 롤의 이해도가 좀 그렇다.
그림자 속에 숨어서만 들을 수 있는 사람 많지 않지. 날 두려워할 줄은 아는 멍청이들.
야, 이거 스웨인 어떻게 잡냐. 답 없다.
고마워해야.
여러분, 이거 답이 없습니다. 스웨인 궁 켰다. 아니네.
두려워하는 아무도 나 통해보.
스웨인이 유미 힐 받으면 저거 빼, 빼.
아, 유미 손절 좋았다. 그렇게 손절은 원래 빠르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뭐야. 근데 이거 11이라서 라인 못 밀죠?
움직이는 것만으로 부족합니다.
까비. 암살 가나요? 까비. 르블랑님 블루 먹어도 되나요? 네, 드세요. 감사합니다.
수많은 악마가 악마 하나를 방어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르블랑님이 블루 양보해주신 덕분에 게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11호만 잡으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일단 3렙궁 찍었습니다. 화이팅!
전투가 끝나면 까마귀들이
해보자 해보자. 친구들 해보자고. 스웨인 궁 쓸 때 빠져야 함. 싸워주면 손해임.
일도
야, 우리 1대지야.
인간이 양반이면
야, 어떻게 알았어? 얘 와든가봐. 야, 유미가 딜량 1등일 수도 있어. 빼, 이거 빼면 이득이야. 나이스! 스웨인 궁 뺐다. 어? 아, 조졌다.
뭐가 달라지겠어?
자, 나이스! 나이스! 이게 바로 스웨인. This is 스웨인. 야, 자기가 못 걸어놓고 왜 우리 팀 하냐? 탓하냐? Nice! GG! 여러분, 탱 스웨인보다 딜 탱 스웨인이 더 좋고요. 감전이 착취보다 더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스웨인보다 스크래치가 최고입니다. 아, 기모띠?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